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태평양 전쟁 A급 전범 열네 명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의 가을 제사에 공물을 바쳤습니다.
일본 정부가 전쟁 범죄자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에 공물을 바치며 과거 침략 전쟁을 지속해서 미화하고 있다. 수많은 인명피해와 우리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긴 태평양 전쟁. 당시 벌어진 이오지마 전투는 가장 치열하고 처절했던 전투로 꼽힌다. 미국과 일본은 왜 화산섬 이오지마를 두고 필사적으로 전투를 벌였나? 이번 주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에서는 이오지마 전투는 어떻게 일어났고 이후 미국과 일본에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되는지 살펴본다.
전쟁 없는 세상을 꿈꾸기에 전쟁을 연구합니다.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안녕하세요. 허준입니다.
안녕하세요. 강민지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지도 칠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세계 곳곳에는 상흔들이 남아있는데요. 지난 시월이었죠. 태평양 전쟁의 A급 전범들이 합사된 야스쿠니 신사에 스가 요시히데 총리가 제사 때 공물을 보냈습니다. 많은 한국인들의 가슴을 후벼 파는 행동이었죠.
네, 과거사에 대한 진정한 반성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태평양 전쟁이 일본에게 어떤 의미였는지 생각해보면서 태평양 전쟁에서 가장 치열했던 이오지마 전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임용한 소장님, 태상호 기자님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사님, 이 제이 차 세계대전에서 보면요, 일본과 미국이 정말 여러 전투를 했었잖아요. 그중 이오지마 전투는 어떤 전투인가요?
보통 이오지마 전투는 태평양 전쟁 중에서도 가장 치열하고 힘들었던 전투로 알려져 있죠. 근데 이게 통계적으로도 그렇고, 어, 그리고 여기 지형이라든가 전투를 했던 어떤 싸우는 방식 자체가 이 감각적으로 느껴도 아마 가장 끔찍한 곳이었을 거예요.
어, 미국에서도 이 전투를 명명하기에 굉장히 끔찍한 전투다 이렇게 명명을 했었죠.
그죠. 어, 그 전투 당시에도 그랬고요. 심지어 지난 팔월 미 국방부에서 제이 차 세계대전 태평양 전선 관련해서 키워드 네 가지를 뽑았습니다.
네.
네.
그중에 이오지마 전투가 들어갔고요. 이 이오지마 전투는 태평양 전선의 맨 마지막 관문이었다라고
음.
오,
발표를 했죠.
네.
마지막 관문. 네, 그럼 이오지마가 일본에서 지리학적으로나 상황적으로 어떤 그런 전투가 벌어질 만한 곳인가요?
음.
이게 원래는 아무것도 없는 섬이에요.
어, 그래요?
그러니까 일본이 여기를 점거했던 이유는 딱 하나고 유황, 유황이 화약재료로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 섬을 했던 건데 겨우 면적이 이십 평방킬로미터밖에 안 되고 걸어가면 한 시간, 왕복해도 세 시간이면 다 도는 정말 조그만 섬이고
아, 네네.
어.
일본에서도 무려 천이백 킬로미터나 떨어져 있습니다.
오.
어.
음, 그런데 이것이 전쟁에서는 사실 상징적인 요소 되게 중요한데 미군이 올라가는 입장에서는 첫 번째 일본 영토고, 그리고 이제 미군에게 필요했던 거는 일본 본토를 폭격하는 데 있어서 중간 기착지예요.
네. 음.
그 당시에 가장 마리아나 제도에서 출격을 하는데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 너무 힘든 거죠.
음. 어.
어.
그 미군의 폭격기들이 본토를 폭격하면 일본 이 항공 전력이나 아니면 대공포한테 피해를 입게 되죠.
네.
음.
근데 그 피해 입은 상태로 다시 추격했던 기지까지 어, 한 열 시간이 넘게 나, 날아가는 거는 굉장히 큰 모험입니다.
네네. 어허.
그러니까 중간에 비상 착륙하거나 아니면 이 잠깐 쉬어갈 곳이 정말 필요했거든요.
아.
근데 그게 정, 아주 이오지마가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아.
또 다른 이유 중에 하나는 어, 폭격기가 혼자 가면은 이 일본의 전투기한테 요격을 당하기가 되게 쉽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음.
아주 많은 폭장량을 가지고 어, 폭격을 실시를 해서 한 부분을 초토화할 수는 있지만 이 날렵한 기동은 힘듭니다.
네. 네.
그래서 다, 당연히 이 적국의 전투기가 따라붙으면 격추가 되기 쉽거든요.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폭격기는 호위 전투기가 필요합니다.
어허.
근데 이오지마에서는 어, 뭐 무스탕 같은 피 오십일 무스탕 같은 미군의 전투기가 이 호위를 해서 일본 본토까지 갔다 올 수 있는 항속거리가 나와요.
아.
음.
그렇기 때문에 이 호위 전투기의 발진 기지로도 쓰기 아주 적당한 섬이었고요.
사실 이 섬은 그 일본 나중에 본토 폭격에 유명했던 커티스라는 공군사령관이
네. 석기 시대로 돌려버리겠다.
네, 그 유명한 <laughs> 그 양반이 여기를 주장해, 주장해요.
네. 어.
근데 그러면서 결정이 되게 됩니다.
음.
아.
어, 정말 일본도 미국도 절대 져서는 안 되는 전쟁이 이제 시작된 건데요. 그럼 이 두 나라 다 준비하는 과정부터 심상치가 않았겠어요?
음.
어, 미군도 이오지마 상륙할 때 진짜 각오를 했어요. 이거 이제 뭔 일
어.
어.
난다.
네.
그래서 일본군 만 오천 명 정도라고 예상했고 결사적으로 저항할 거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최소한 일곱, 여덟 배 병력으로 밀어야 되지 않겠냐. 나름 충분히 준비한다고 삼 개 사단을 동원합니다. 해병 사 사단, 오 사단, 삼 사단.
어.
특히 이 사, 사 사단, 오 사단은 역전의 부대였어요.
어.
어.
태평양 전쟁에서 가장 질 높은 부대, 전투 경험 많은 부대가 들어간 셈이죠.
오.
어.
그래서 한 칠만 명 정도를 동원하게 됩니다.
와.
더 무시무시한 게 함대는 무려 팔백 척, 전함 여덟 척, 항모 열두 척, 순양함 열아홉 척, 구축함 사십사 척, 해군까지 포함하면 총병력이 이십오만이에요.
와. 아니, 항모부터 시작해서 어마어마한 전력인데 이 정도면 그냥 지상, 뭐 해상, 공중 다 그냥 점령하는 거네요.
그죠? 삼 일 전 정도부터 완벽하게 상륙하는 데 있어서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의 어, 준비 포격과 그리고 제해권, 제해권과 제공권을 완전히 틀어막으려는 작전을 실시를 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티에프 오십팔은 이 삼 일 전, 그러니까 이월 십육일이죠. 이월 십육일부터 어, 이오지마로 들어가는 모든 일본군의 이 함정과 그리고 항공기를 완벽하게 봉쇄를 합니다.
어.
이렇게 미국이 만반의 준비를 했는데 일본군은 어떻게 하고 있었어요?
당시 일본군 지휘관이 구리바야시 다다미치 중장이라는 사람인데 결국 이 전쟁에서 역전은 못 시키지만 우리가 미국하고 잘 끝내려면 최대한 많이 죽여서 우리는 죽더라도 우리의 목표는 여기서 적을 최대한 많이 죽여서 적이 유리한 적과 협상을 끌어내는 것이다. 전쟁을 포기하게 하는 것이다.
음.
그랬더니 그러면 여기서 최대한 육군을 더 물고 늘어져야 된다. 그래서 이제 땅속 지하기지를 팝니다. 저도 가보면 정말 거길 가보고 싶은데 지금도 다 탐험이 안 됐다고 할 정도로 어마어마하게 이걸 파는데 단지 파는 정도가 아니라 이걸 전략적으로 전술적으로 파요.
네.
어차피 자신들은 이 전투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어요.
네.
전술의 목적이 최종 승리가 아니라 적에게 최대한 피해를 입히자.
네.
그래서 이들이 앞으로 다가올 본토 방어전에 대해서 심각하게 고려를 하고 어, 전투보다는, 전쟁보다는 다른 방식으로 전쟁을 끝내게
음. 음. 음.
음.
만들려는 게 바로 이들의 방어 목적이었습니다.
네.
이 남쪽은 스리바치산 중심으로 이 지하시설을 만들었고요.
네.
이 북부 전선, 북쪽은 어, 방어선이 크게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 아래도 지하시설을 만들었어요.
네네.
어.
그래서 그냥 통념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시설을 지하로 한 칠 층 규모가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총 길이로 삼천에서 오천 미터 정도의 이 지하 방어 시설을 지어놓은 거예요.
네. 네.
와.
그리고 방의 개수로 환산하면 약 천 개가 넘는 거죠.
와.
와.
근데 이게, 이걸 생각하면은 어, 섬이 작으니까 이게 다 연결돼 있겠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네.
그게 아니라 어, 어떤 곳은 협곡이 있고 어떤 곳은 고, 고, 깊은 골짜기가 있고 어떤 곳은 동굴이, 동굴이 있으니까 그런 자연 지형을 최대한 이용하면서 부족한 부분에 그런 지하시설을 싹 만든 겁니다.
어허. 어.
그래서 정말 없는 그 자원을 다 빼고 시멘트니 뭐 이런 콘크리트도 다 빼서 한 거죠.
어.
그래서 어, 여기서 또 약간 슬픈 이, 이야기가 들어가요.
네.
여기가 유황도잖아요.
네네.
그리고 병력들이 얼마 없습니다.
네.
음.
지하시설은 건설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이용할 수 있는 노동력이 필요할 거 아닙니까?
그렇죠.
병력들을 기지 건설하는데 이용을 하는 거는 상당히 제한이 돼요. 왜냐하면 적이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렇죠.
음.
훈련도 해야 되고 그리고 어, 임무도 수행해야죠. 경계 임무도.
네.
그래서 어, 이, 유아, 이 이오지마에서 이 조선인, 예, 강제 징용자들, 이 노동자들을 지하 기지 건설 혹은 이 방호시설 건설에 쓰게 되죠.
어. 아. 어.
아.
근데 사실 그거는 태평양 전쟁 전 전선에서 다 그렇게 했어요.
아, 정말.
아. 그러면 이제 어, 전투의 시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미국이 먼저 전투를 시작해야겠죠.
네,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구일에 이제 상륙을 합니다. 음. 이 상륙 지점이 그 유명한 스리바치산 아래 이 직선 해변이에요.
네.
그 스리바치산 정상 이렇게 내려다보면 밑에가 그냥 마당이에요, 마당.
어.
아무것도 없는 마당. 근데 이 산에 뭐 박격포, 해안포 잔뜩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해안포는 여기 함정을 쏘지만은 박격포 진지가 있으니까 이게 노출되고 쏘는 게 아니라 진짜 땅속 구멍에서
어.
아.
날라서 날라오는 이런 식인데 그 밑에 이제 미군이 상륙해야 되는 겁니다.
어.
당시에 그 상륙이 벌어졌을 때 일본군의 공격 목표는 두 가지였습니다.
네.
음.
하나는 최대한 혼잡한 교두보를 만들자.
음.
어.
그렇기 때문에 교두보에 어, 접안한 미군의 상륙정이나 아니면은 상륙 차량들을 공격을 했어야 됩니다.
네.
음.
이게 되게 중요한 게요. 상륙할 수 있는 해변이 사실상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네.
상륙작전에. 그 해변을 치워줘야지 계속 후발대가 들어올 수 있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물자들이 양륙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일본군은 이 포병을 이용해서는 거기를 때리고 있었고요.
네.
그리고 전투병력은 거기서 저지한 게 아니라 안으로 더 끌어들여, 끌어들여서 내륙으로 끌어들여서 이제 공격을 시작한 거죠.
어.
와.
간단히 말하면 일단 해안에서 최대한 피해를 주긴 준다. 이제 거기를 뚫고 미군이 들어오면 이제 미로 같은 바위 사이에서 이제 동굴과 동, 바위 사이에서 이제 싸운다.
음.
이런 전략이었어요.
음.
어.
그래서 음, 일단은 약 삼만 명의 병력, 아까 그 여덟 개의 대대 삼만 명의 병력이 이 상륙에 성공을 했습니다. 음. 그리고 이 교두보 자체는 이제 확보를 했죠. 그리고 그 교두보를 통해서 어, 좀 더 강력한 공격 장비들이 상륙을 합니다. 그리고 전차와 포병 장비가 성공적으로 상륙을 해서 공격에 가담을 하죠.
음.
와, 첫날부터 진짜 치열했는데요. 그럼 그 후에는 어떻게 됐나요?
상륙 일 일차, 그러니까 상륙하고 하루 지난 날 이십 일이죠. 어, 미군에는 약 삼천 명의 전상자가 생겼고요.
아이고.
예, 진격 속도 역시 이 기대했던 만큼의 속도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
네.
음.
주요 목표였던 제일 비행장은 점령을 했지만 해상 기후, 기후가 안 좋아서 어, 교두보 자체가 혼잡하고 물자를 양육하는 것은 그렇게 쉽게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다.
네. 네.
어, 일본군의 잘 짜여진 포격은 계속해서 미군의 피해를 강요를 했고요. 그렇게 또 이제 상륙 이 일차, 삼 일차가 됩니다.
네.
어, 강력한 일본군의 방어 진지는 아무리 미군이 이 포격을 하고 공격을 해도 그렇게 화력이 약해지지 않았습니다. 근데 문제가 생긴 게요. 이 계속 치열한 교전이 되다 보니까 미 해병대의 고참 이 병사들이 죽어나가기 시작을 한 거죠.
그렇죠.
그리고 장교의 희생이 너무너무
음.
네.
이 크게 됐습니다. 상륙 사 일차 이십삼 일 날 아주 드라마틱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이 스리바치산, 남쪽에 있던 스리바치산은 이십팔 연대에서 어, 공격을 했는데 그 스리바치산의 정상을 이십팔 연대가 점령을 합니다.
아.
어.
그리고 미국 국기를 거기에 게양을 하죠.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죠.
아.
그렇죠.
이때 이후로 이제 유, 깃발을 꽂는 건 보병이다 <laughs> 이런 말이 <laughs> 이때부터 나온 게 아닌가.
왜냐하면 이게 사기를 위해서 잘 무리한 작전을 한 건데
네.
어.
성공한 거거든요.
어.
같이 따라간 종군 기자가 얼떨결에 사진을 찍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알는 그 유명한, 그게 짜고 자세를 만든 게 아니고
아. 네. 네, 네.
진짜로.
정말 급하게 찍어 했는데 그, 그게 나온 거예요.
어.
어.
아.
그것도 아마 여러 장 찍었죠.
예, 그 종군 기자보다 좀 더 빨리 정상에 다다른 겁니다.
와.
아.
종군 기자가 이 정상에 다다랐을 때는 벌써 깃발의 깃대가 올라가고 있었어요.
어, 급하게 찍었구나.
예, 그리고 심지어 뷰파인더로 보지도 않고 찍었는데 그런 역사적인 사진이 나온 겁니다.
네.
어. 아니, 그럼 이오지마에서 이렇게 가장 높은 고지에 깃발이 꽂히면 일본군들은 밑에서 보고 어, 우리 졌나?
끝났다. 어.
어, 약간 충격이었겠는데요?
양측 모두 심리적인 충격이 대단했죠. 어, 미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좋은 걸로 대단한 거고요.
음.
그렇죠.
음.
일본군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수리바치 산에서, 산이 적의 그 어떤 공격에서도 적어도 십 일에서 십사 일은 견뎌줄 것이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음.
그런데 사 일 만에 이게 함락이 돼 버린 걸로 보인
헉!
그렇지, 그렇지.
거죠.
그렇지.
아.
근데 사실은 완전히 점령한 건 아니었어요.
태평양 전쟁 당시 미군은 일본 본토 폭격을 원활히 하기 위해 중간 기착지로 이오지마를 택한다. 일본은 전략 요충지인 이오지마를 방어하기 위해 섬에 지하 방어 진지를 만든다. 천구백사십오 년 이월 십육일 미군 기동부대의 포격을 시작으로 이오지마를 공격한다. 치열한 교전과 일본군의 강한 저항에 막대한 미군 병력이 희생된다.
결국 미군이 전투에 승리하고 이오지마 스리바치산 정상에 성조기를 꽂는다.
그러면 이제 깃발 꽂았으니까 이제 일사천리로 끝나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게 쉽게 끝나진 않았습니다.
아, 그래요?
왜냐하면 수리바치산은 일본군의 강력한 방어 진지 중에 하나였을 뿐이에요.
아.
더 강력한 방어 진지가 북부 전선에 쫙쫙 연결이 돼 있어요. 그 뒤로도 이 계속 전투가 벌어집니다. 근데 이 얼마나 치열했는지를 그 일, 일자, 일자, 일자별로 그 말씀을 드리자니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일단 오 일차, 오 일차에 어떤 어느 정도의 미군의 희생이 있었는지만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총 삼십이 대 셔먼 전차가 파괴가 됩니다.
와.
셔먼 전차가 아주 방어력이 없는 전차가 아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그만큼 일본군이 치열하게 싸웠다는 거고요.
와.
그리고 육천팔백여 명의 이 여명이 넘는 사상자가 기록이 됩니다.
어허.
일단은 사상자도 중요한데 우리가 더 심각하게 생각해야 될 거는 이 전투 후유증 환자가 어마어마하게 발생이 된 거죠.
그, 그렇겠죠.
음.
그래서 이 정확한 수치로 판단하기는 힘들지만요. 미군 지휘부에서 생각한 이 작전에 투입된 사단들의 전투 효율이 육십 퍼센트 미수로 떨어졌다라고 생-,
음.
음.
그 생각을 합니다.
음.
대대의 장교들이 다 전사하는 경우도 있고 마지막에는 뭐 군악대 지휘가가, 지휘관이 나갔대.
아.
그러니까 지휘자가 나갔대요.
어.
아, 사람이 없어서요?
장교가 너밖에 없다고.
어.
그 상륙 육 일째, 육 일째 그리고 칠 일째 전투를 계속 치러도 이 정말 한 치의 땅을 먹기 위해서는 피와 땀을 엄청나게 쏟아야 되는 거죠.
네.
음.
아.
네, 이게 바로 이 이오지마 전투의 처절함을 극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음.
해병대 전투는 이 삼월 이십육일 정도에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됩니다.
네.
네.
이 북쪽의 마지막 일본군 방어 거점까지 점령을 하면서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해병대는 사월 달에 철수를 하는데요. 철수를 하면서 이오지마 섬을 육군한테 인계를 합니다.
이오지마를 점령한 후 태평양 전쟁의 구도는 완전히 달라지게 되죠?
음.
일단 이오지마의 목적이었던 비상착륙, 이거는 이제 엄청난 효과를 봅니다. 그래서 전쟁 기간 중에 이오지마의 비상착륙한 비 이십구 폭격기만 이천이백오십일 대였다.
음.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이 이오지마 전투로 해서 사실 일본군이 얼마나 독한가를 보여줬잖아요.
네.
이거는 전쟁의 개념 자체를 바꿔요.
네.
이제 미군은 일본을 어떻게 이제 이 전쟁을 끝낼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죠.
네.
결국 원자폭탄으로 가자라는 결정을 내리는데 이게
음.
네.
결정적인 요인이 되고, 결국 일본군의 그 정신이라고 하는 그 전술이 더 큰 불행을 낳게 되는
아.
그러네.
거죠.
음. 네, 지금까지 이오지마 전투에 대한 얘기를 들어봤습니다. 역시 전쟁의 실상은 참혹할 수밖에 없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이오지마 전투를 두고 우리가 좀 뭘 배워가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이오지마 전투에서 거시적인 측면이 있고 미시적인 측면이 있는데, 그냥 미시적인 측면을 얘기를 하자면, 이게 미군도 사실은 자살이라기보다 희생적인 전투를 했어요. 그래서 군인이든 일반 삶이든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두려워질 때가 있어요. 자기 삶에서 승리하는 거는 결국 주어진 상황이 왔을 때, 그 주어진 상황이 왔을 때 자기에게 주어진 일을 하느냐, 그렇지 않으면 트라우마로 도피하느냐, 둘 중에 하나거든요.
음.
근데 이오지마도 결국 미군이 그나마 그 정도로 죽을 수 있었던 거는 내게 주어진 사건, 순간이 왔을 때 도망치지 않았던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인생이란 내게 주어진 순간에 나의 임무를 피하지 않는 사람이 되도록 하는 게 승리의 길로 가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오지마 전투는 태평양 전선의 가장 치열한 그리고 참혹한 전투로 기억이 되고 있죠. 전쟁 당사자국이었던 일본군과 미군이 이오지마 섬에서 치열하게 싸운 것까지는 그래도 이해가 될 수 있는데요. 그 역사적인 현장에 어, 무장도 하지 못한 이 조선인 노동자 분들이 계셨죠. 그래서 사실은 그분들이 우리 조국을 위한 전쟁도 아니었는데 거기에 가서 어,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이 처참한 전쟁에 휘말렸을 때 이분들이 그 땅굴 속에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 어, 두 번 다시 이런 일은 우리 후손들한테는 일어나면 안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네, 이 태평양 전쟁은 많은 이들에게 상처를 남겼고요. 그중 우리 조상들도 있었습니다. 매년 우리 조상들을 기리기 위해서 이 추모식이 열리고 있는데요. 우리가 꼭 잊지 말고 기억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죠. 야스쿠니 신사에 공물을 바쳤다. 아, 본인들의 역사, 본인들의 뭐 잘못, 과오, 어떻게 뭐 이 유지 보수를 해나가는지는 본인들의 선택이겠죠. 하지만 전 세계인들이 가슴 아팠던 사람들이 그걸 기억하고 보고 있습니다. 이것만큼은 조금 예, 가슴에 새겨뒀으면 하는 바람이 듭니다. 뉴스멘터리 전쟁과 사람 다음 시간에는요, 더 흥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